안녕하세요, 토유입니다. 오늘은 만년필 꼭 비싼 것이 좋은 걸까요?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비싼 데는 이유가 있긴 합니다. 보통 비싼 애들은 원재료가 가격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. 요렇게 해서 갈리고, 요렇게 해서 갈리고, 또 여기서도 요렇게 해서 갈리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먼저 요쪽 요 네 가지 종류의 얘들은 뭐 십사 케이, 십팔 케이, 이십사 케이 갈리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확실한 건 금으로 만든 금nib입니다. 단순히 도금만 했다 말고 정말 금nib입니다. 자, 그러면 금nib의 장점이 무엇이길래 금을 쓰는가? 일단 부식의 위험성이 줄어들고, 그리고 또 금의 순도가 높을수록 무른 타입이잖아요. 그래서 내 손에 맞게 낭창낭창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일단 원재료가 비싸니까 그 원재료만 비싸고 비주얼이 별로다 하면 안 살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디자인에도 힘을 많이 쏟게 되더라고요, 아무래도. 그래서 여기서도 두 가지로 갈리는데요. 이 두 개는 오칠을 하고 거기에 금으로 그림을 그린 우루시 마키에라는 그런 공법을 사용한 화려한 만년필들. 요 두 개는 이제 어느 정도 비주얼을 챙기긴 했지만 뭐야 그게 그렇게까지 화려하게 막 그럴 일이야? 라는 느낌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얘네는 nib이, nib이 정말 예쁩니다. 자, 우선 플래티넘의 센츄리 같은 경우는 요 잉크 홀 여기가 하트 모양인 게 굉장히 시그니처로 유명하고요. 세일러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 nib의 engraving이 정말 예쁘죠. 이게 정말 참을 수가 없어요. 사실 세일러 만년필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nib 모양 하나 때문에 이 한 자루는 차마 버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금nib으로 된 애들이 그게 장점이 다냐? 아닙니다. 일단 검수를 잘 해서 나와서 불량률이 낮다라는 게 장점이고요. 웬만하면 믿음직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잘해줍니다. 만약에 내가 불량이 걸렸더라도 음, 그래 고쳐달라고 하면 되지 라는 마음 편한 느낌. 자, 그럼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. 얘는 왜 얘네와 같이 가지 못했을까? 가격대는 얘랑 좀 비스무리한 그런 가격인데 nib은 steel nib입니다. 비주얼이 예쁘긴 예쁜데요. steel nib의 이 가격이라고 싶은 것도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아, 저 같은 경우는 아 그래 비, 이 비주얼 못 이루어지만 만약에 디자인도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왜 이 가격에 이걸 주고 사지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라미, 사파리, 뭐 알스타 이런 애들하고 양대 산맥을 이루는 우리 에코, 얘보다 얘가 좀 더 튼실하고 묵직합니다.
nib 같은 경우도 얘는 요 그립부 자체가 이렇게 빠지고 얘는 nib하고 피드만 쏙 빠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좀 뭐 크랙도 가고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일단 이 뚜껑이 육각형으로 이렇게 있는 게 좀 투박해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비주얼적으로 이쪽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은 있죠. 음. 근데 어쨌든 트위스비사 같은 경우는 아까 얘네한테 장점이라고 했던 어, 에이에스 잘해준다, 검수 잘해준다, 그런 장점이 얘네한테도 나름 있어요. 그래서 검수는 모르겠고 확실한 건 에이에스는 진짜 잘해준다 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. 트위스비사에 메일을 보내가지고 너네 부품 중에 요런 요런 게 내가 없다 뭐 이렇게 하면 보내주는 그런 게 굉장히 유명해요. 음. 에이에스를 잘하지만 steel nib이고 가격대에 비해서 내구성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 에코가 그걸 보완해서 오팔공을 사자니 약간 묵지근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가격에 steel nib 살 거면 차라리 이쪽으로 가서 금nib을 사지 않을까 싶은 느낌도 있고 해서 약간 애매한 느낌이긴 하지만 또 비주얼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들면 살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비싼 게 꼭 좋은가 라고 했을 때 이런 저렴이도 몇 가지만 네가 감안하겠다 하면 쓸만할 거예요 라는 느낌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. 일단 얘는 일본산으로 프레피죠. 펠트 피드가 아닌 점에서 만년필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장점. 요런 센츄리를 만들던 회사가 플래티넘이니까 저렴이에서도 나쁘지 않은 필기감을 선사하는 그런 느낌이지만, 만, 자, 근데 요 몸체의 내구성이 너무 떨어지고 컨버터를 같이 주지 않는다는 게 단점이고, 또 비주얼이 너무 조악하다. 물론 싼 맛에 쓸 수는 있겠지만 음, 만년필 하면 기대하는 그런 예쁨 같은 거는 느낄 수 없는, 정말 말 그대로 만년필의 성능만 한 삼천 원에 주고 사는 그런 느낌. 그 뭐 가성비 좋다라는 느낌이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어떤 분에게는 그게 무슨 가성비냐 할 수 있는 그런 느낌. 어쨌든 어, 장단점이 존재한다. 확실한 장점이 있고 어, 확실한 단점이 있는. 자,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라미 짭으로 중국에서 만든 그런 만년필인데요. 여기는 또 결이 좀 다릅니다. 여기는 어느 정도 만년필의 그 성능을 챙기면서 비주얼도 놓치지는 않으려고 했던 그런 게 보이는데요. 대신 디테일이 좀 떨어집니다. 보시면 여기 뚜껑 끝부분에 이렇게 마무리가 별로 좋지 않은 게 보이고, 이 원래 색깔 자체는 하얗고 투명하고 이랬구나가 보이잖아요. 겉에 스프레이 뿌려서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이게 벗겨지기 시작하고 이러잖아요. 근데 얘가 따라한 라미 사파리 같은 경우는 그 원재료 자체에다가 색을 섞어서 그걸로 이제 이렇게 만든 거라서 흠집은 날지언정 색깔이 벗겨지는 일은 그래도 잘 없단 말이죠. 음. 그리고 또 무엇보다 퀄리티가 검수를 안 해서 보내는 느낌. 음, 그래서 어, 보시면 이게 얘네 회사에서 온 그 따로 산 nib이거든요. 이게 보시면 여기 잉크홀이 얘는 뚫려 있고 얘는 잉크홀이 막혀 있습니다. 뚫으려고 했는데 실패해서 그대로 붙어 있는 느낌인 거죠. 사실 어, 잉크홀이 이렇게 안 뚫려 있어도 나오긴 나와요. 얘 보시면 얘는 애초에 잉크홀이 아예 안 뚫려서 이렇게 나오거든요. 또 가격을 들어보면 에 그래 그럴만하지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게 다섯 개에 삼, 사천 원이에요. 하나로 따지면 뭐 육백 원, 칠백 원, 팔백 원 이런 느낌이에요. 그러면 고가격에 nib을 사는데 음 그래 뭐 큐에이 안 거치고 내가 큐에이다라는 마음으로 할만도 하지라는 느낌이 <laughs> 내가 분량을 버리는 그걸 감안해서라도 하겠다라고 할만치 납득이 좀 될 수도 있는 그런 느낌. 정말 말 그대로 그냥 가성비인 거죠. 가성비. 가격 대비 나쁘지는 않다라고 쓸만한 그런 느낌. 자, 그래서 비싼 만년필이 꼭 좋은가? 반드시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기는 하다. 하지만 내 취향, 나의 taste가 어떤가에 따라서 저렴이어도 나쁘지 않은 애가 있을 수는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뭐야 비싼 거 꼭 필요 없는데? 라고 느낄 수 있다. 음. 백 퍼센트라고는 할 수 없어요. 근데 비싼데 이유는 있다. 그 이유가 내가 납득 가능한 것인가? 그게 문제인 거지. 예를 들자면 저는 몽블랑에서 나온 정말 막 겉에가 화려한 만년필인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한정판으로 뭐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라든지 뭐 아니면 뭐 마릴린 먼로 혹은 무슨 베토벤 막 모차르트였나 뭐였나 되게 막 뚜껑에 화려하게 막 음표 모양 붙여놓고 막 그런 거를 봤는데, 아 물론 비주얼이 이뻐요. 이쁜데 원재료 보면 묵지근할 것도 같고 또 정작 그립감은 신경을 안 쓰고 디자인만 해놓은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는 손에 쥐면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싶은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. 그래서 아 정말로 내가 저거를 사서 쓸까? 그냥 저거는 약간 과시의 느낌이 좀 세다라는 느낌의 만년필들은 비싸도 좋지 않을 것 같은 느낌? 음. 이거는 막 여우가 내가 못 먹는 포도 보면서 아 저건 실 거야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아무리 막 좋은 거여도 내가 불편하면 별론 거잖아요. 음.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취향, 나의 성향, 그게 더 중요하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아래쪽에 환호하기 버튼을 통해 제작비 후원을 해주실 수 있으니 시청료 낸다는 느낌으로 그쪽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
백그라운드로 아주 쳇바퀴 소리가 열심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놀랍게도 저건 무소음이라는 거. 무소음 쳇바퀴인데 너무 많이 타서 저렇게 됐다는 거. <laughs> 귀여워.